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한번 찾아왔다가 또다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지난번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청와대 직원을 뽑을 때 있었던 그런 그 내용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감명을 받았나 봐요.
아, 그렇습니까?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그걸 보셨는데 그 외에도 우리 박사님이 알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일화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예, 그 중에서 좀 저희가 또 한번 좀 듣고 싶은데 그 김일 선수에 얽힌 그런 비화가 있는 것으로 얼핏 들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예, 예. 아, 그 내용이 조금은 소문이 나 있는 내용인데요. 74년 5월 5일 어린이날 때 그 박 대통령 부부가 마지막으로 청와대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그 이후로는 그해 돌아가셨잖아요. 그런데 그 어린이날 행사를 치르고 얼마 후에 육영수 여사께서 소록도를 방문했습니다. 소록도가 고흥군 금산면 안에 있거든요. 왜 방문을 했는가 하니까 그 얼마 전에, 그전에는 소록도가 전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다 밑으로 케이블을 깔아, 전기선 케이블을 깔아가지고 우리나라 최초에 전부대 없는 바다 밑 케이블을 깔아서 소록도에 전기를 넣어줬어요. 그때 외국인들 선교사들이 와서 나환자 치료를 많이 해주고 활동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날 그 육영수 여사께서 그 몇 사람들 수행원을 과 같이 소록도를 방문을 했는데, 소록도에 그때 뭘 했느냐 하니까 전부 다 양계장을 했어요. 양계장을 하니까 이분들이 자기네들끼리 뭐 계란 나눠 먹는 이런 일들이 그냥 관행이 돼가지고 대통령의 영부인인데도 미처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하고 강주리에, 저는 그날 행사장이 없었고 훗날 들었습니다. 며칠 후에 요그마한 강주리에 닭똥이 묻었던 계란을 5개를 담아가지고, 그 귀하지 않습니까? 여사님 이거 계란 하나 들어보세요. 들고 온 거야. 그 옆에 수행원들은 처마자락을 땡기고 잡수시지 말았고 그랬는데 육영수 여사는 두말 않고 양 계란 주실 그 젓가락도 주세요. 그 젓가락에다가 이래 위에도 구멍을 내고 밑에 구멍을 내가지고 3개를 연거푸 썼어요.
계란이 똥이 묻어 있는데. 그럼 그 주는 분들은 소록도의 그 반장인데 그분 훗날 내가 만났어요. 일부러 찾아가 봤어. 김일 선수가 안내를 해주고 그래서 김일 선수가 소록도 출신이란 말이에요. 금산면 출신입니다. 그 옛날엔 우리 세대는 그걸 그 호따이라 그랬어. 호따이. 붕대. 붕대를 이래 감은 걸 가지고 왜 감았겠 손에 고름이 나고 그랬으니까 있을 거야. 그거를 두말 않고 세 개를 연거푸 이래 계란을 드시고는 고맙다고 두 개는 남겼는데 다섯 개는 너무 배부르다. 근데 그 순간 그 모여있던 주민들이 육영수 여사 처마자락을 잡고 대성통곡했어요. 국모임십니다. 고맙습니다. 진정한 우리 어머님이다. 연세와 관계없이 막 자꾸 울었어요. 김마. 그때 이 언론에 잠깐 보도도 했습니다. 72년도 어디 그쪽에 전남일본가 조금 그런 기사가 있는데 그런 그 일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를 그 육영수 여사님이 한번 방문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한 거는 김일 선수가 그런 거예요. 김일 선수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띠동갑이에요.
네.
박정희 대통령은 1917년생이고 김일 선수는 29년생, 서로 뱀띠입니다. 그러니까 김일 선수는 전기를 넣어줬으니까 고마워가지고 그렇게 한번 모시자 그랬는데, 누군가 그 조금 영부인이 오면 이런 뭐 예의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냥 막 갑자기 또 영부인께서는 그걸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 <laughs> 계란 씻지도 않고 뭐 계란 똥이 묻은 거 그걸 보고는 막 감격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래서 끝났는데 김일 선수가 그때는 박정희 대통령하고 무상 한 라인이 있었습니다. 그때 김일 선수가 최고의 영웅 아닙니까? 우리 어릴 때 텔레비 없을 때는 동네 그 텔레비 있는 집에 멍석 깔아놨고 그 마당에 내놔고 다 보고 그랬잖아요. 나도 여기에 내 위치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동네 애들 오라 그래가 텔레비 바깥에 나가 박수치고, 그것도 뭐 비록 흑백 텔레비지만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김일 선수가 내한테 왔더라고요. 김일 선수하고 내하고는 굉장히 또 친척입니다.
아,
김일 선수 할머니가 내 제일 큰 이모님이에요.
아,
김일선수 할머니가 내 큰 이모님 뻘이 돼가지고 한결로는 내가 아재라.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아재야, 내가 내일 그 각하 만나러 간다. 오라 가더나. 몇 시에 오라 가더라. 아재 니도 가자. 그 내가 그 간다고 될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 저것도 이제 우리 식당하고 우리 이제 특보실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김일선수는 이제 대통령 면담하러 가고 나는 이제 부속실에 식당에 그 기다리고 있는데 김일선수가 각하, 우리 아재도 왔습니다. 김선수 아재가 누군데? 농장장입니다. 어? 어떻게 되노? 우리 할매가 그 제일 큰 이모가 됩니다. 그럼 같이 왔다 말가. 들어오라 그래라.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옆에 그 응접실에 앉아가지고 접대실에 대화를 나누는데 김일선수가 뭐라 그랬냐. 각하, 저는 각하보다 육영수 여사님을 더 존경합니다. 그랬더니 각하께서 이 사람이 우리 집사람한테 와 이러 묵었나, 왜 이래 헷갈리는 소리를 하노? 어? 전기는 내가 넣어준대 이 사람아. 어? 이게 무슨 소리고? 그랬더니 이래 이래 해가지고 그날 주민들이 국모님이시다. 정말 진정의 국민을 사랑하는 분이다. 대한민국에 어떤 분이 몽둥이 손잡고 주는 계란을 제자리에서 잡수시는 분이 어디에 있겠느냐. 그랬더니 그때 영부인 그 비서관이 김두영 비서관일 겁니다. 아주 그분도 참 정말 그 대단하신 분인데 아주 그분도 양반집 자손인데 부른 것 같은데, 야, 김비서 그런 일이 있나? 그렇습니다. 왜 내한테 보고 안 했노? 할 그런 걸 뭐 보고할 일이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웃고 넘긴. 그랬고 이제 그때 몇 분들이 뭐 쪽지를 넣어주니까 각각해서 이걸 보니까 김선수 온 김에 사잉 받으려고. 그때 김일선수 사잉 하나가 대단했습니다. 그거 들고 술집에 가면 한국, 일본이고 술도 그냥 먹었다고요.
그때 나도 이제 우리 아들 보면 이제 지금 이제 러시아가 살고 있는데 초등학교 다닐 때, 야야, 내가 니한테 형님뻘 된다. 그래가지고 아들은 A4 용지, 그때는 이렇게 흰 종이가 없었습니다. 이게 마분지 비슷한 거, 그걸 막 여러 장 가져가지고 여기 사인해달라고 그러면은 그 사인이 딱 정해져 있어. 그래서 내가 오늘 하나 적어봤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약진하는 대한민국 나의 조국 영원하사. 예? 그 세계 프로레슬링 챔피언. 예? 그래가지고 기밀이라고 이래 이제 밑에 날짜를 쓰고 이제 그랬는데, 요거 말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뭐냐니까, 약진하는 대한민국에, 약진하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 영원하사. 어? 그 두 가지를 그렇게 이래 이제 글을 써가지고 막 쓰는 거야. 그래 이제 사인을 하고 이래 나눠주고. 그래서 그날 그 아마 김일 선수가 청와대 그 대통령 그 면담하면서 사인 하나 50개는 썼을 거예요. 나중에는 아이고 막 팔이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그 일화도 있었습니다.